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우와, 카맨이 지금 이로치 델빌이 또동 등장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와, 카맨이 예상치도 못하게 델빌을 계속 누르는 순간 이로치 델빌이 등장했습니다. 와, 와, 파란색 몸인데 굉장히 이뻐요. 자, 지금 씨피도 어, 칠백십으로 굉장히 높은데 카맨이 파인 열매 하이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와, 카맨 진짜 다른 건 필요 없어도 이 파란색 델빌은 진짜 가지고 싶었거든요. 자, 공은 들어갔습니다. Let's get it. 하나. 오, 크리티컬로 바로 잡혀주는 이로치 델빌이네요. 와, 이로치 델빌 드디어 획득했어요. 씨피도 괜찮고, 와, 앞모습도 멋있고, 어, 뒷모습도 굉장히 유니크하네요. 조사 한번 해볼게요. 아, 보통 이상인 델빌입니다. 오, 불꽃세례와 깨물어 부수기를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도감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것이 검은색 일반 델빌입니다. 오, 검은색도 멋있지만 어, 이로치 델빌은 파란색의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이로치 헬가 만드는 영상도 찍어 올릴 테니까 그것도 꼭 봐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